커먼웰스 여정이 끝났습니다.
네, 여기 돈요. 네. 전재산인데 내일 학교 걸어가야겠다.
아니요. <laughs>
여기 1,000원을 써서 너 로복님이 돈 내놓으라고 했으니 드려야죠.
아니, 니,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 아니, 아, 이런, 감사합니다. <laughs> 더 내놔. 좀 더 많은 돈을 요구. 더 내놔. 아니, 방종은 아니고. 아무리 생각해도 내 모습이 변한 건 아닌데 나의 마음도 너의 시선도 견딜 수 없어. 어쩔 수 없어. 내가 1집 가수다. 보물상자 처치하면? 그지? 그래, 자, 4댐, 4댐? 버틸 수 있어. 아! 에이, 지린. 아, 씨발, 미니건이야, 이 미니. 총알도 없어, 씨발. 도망가자.
운전하고. 아, 깜짝이야! 아, 읍장님 호스팅 감사합니다. 아, 읍장님 지금, 한국에, 한강에서 방송 중이셨구나. 아, 감사합니다. 영창.
어떤 영상 편지죠?
되면 로복님 영상편지를 하나 <laughs> 남기겠습니다. 로복님 전에 그 포트나이트도 가르쳐 주신다고 했는데 만약에 기회가 되신다면 저에게 제발 춤도 가르쳐 주시면 너무 감사합니다.
뭐야?
로복님 고맙습니다.
아, 진짜요? 야. <laughs> 진짜 춤을?
열심히 열심히 따라하겠습니다. 진짜로 전 마음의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. 선생님, 절 제자로 받아주세요.
춤을.
물론 기꺼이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팔굽혀펴기 10개 정도는 혼자서 할 수 있는 체력을 기르고 다시 한번 저한테 <laughs> 안녕. 아, 진짜 개 잘 튀네. 그만 네 삶을 포기하는 게 어때? 그만 네 삶을 포기하는 게 어때? 어? 뭐하니? <laughs> 이런 이런. 야래야래. 물약 먹는 소리가 나서 와봤더니 사람이 있네요.